어머, 이건 뭐예요?
어, 뭐야?
어머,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세상에.
소스.
어머, 이거는 뭐죠?
뉴욕 본 스테이크.
뉴욕 본 스테이크.
어?
굽기는 이게 어느 정도?
갈비살.
미디움으로.
미디움 구운 거?
미디움이요?
예, 미디움으로.
어.
미디움이면은 뭐 얼마나 구운 거예요?
우선 커팅하셨을 때 양 사이드는 거의 다 익는다고 보시면 되고 가운데 중앙 부위만 약간 피는 흐르지 않는데 약간 빨갛게
음.
빨갛게 핏기만 있는.
핏기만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.
그리고 그릴로 구워가지고 향도 훨씬 더 많이 발산되고 그리고 육즙도 좀 더 살아있게 그렇게 조리를 하고 있어요.
음.
오.
그리고 이제 스테이크는 이제 커팅하셨을 때 육즙이 흘러나오잖아요.
네.
이제 그 육즙이랑 드시는 거기 때문에 드실 때마다 커팅을 해서 그 육즙이랑 같이 나오는 육즙이랑 같이 드시는 게
아.
아.
좋고요.
이쪽이 빠져나가니까 썰어 놓으면.
예, 예. 그렇게 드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뭐 레드 와인이랑 같이 드시면 소화를 도와서 레드 와인을 하루에 한두 잔 정도 고기랑 드시면 다이어트 같은 효과.
어. 그럼 우리 와인 한 잔씩 먹을까?
다이어트.
살 안 찌게? 살 안 찌게?
살 안 찌게. 야, 안 된다. 아. 이게 고기를 고기를 먹고 이제 이거로 입가심 하는 느낌인 거죠, 이게?
이 정도 굽기면 괜찮겠다. 응, 근데 우선은 기본을 먼저 먹어봐.
네. 아, 연하네.
음.
아, 진짜. 음.
부드러워요. 미디움 정도가 굽기가 괜찮은 것 같다. 항상 나는 미디움 웰던으로 먹었거든요.
잘하네.
와인 한번 먹어요.
여기도 맛있다.
음, 맛있네.
지금 집 맛있어.
알았어.
아니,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맛있는 집이 있는지 몰랐네.
아, 안타까워서 참 진짜. 또, 응, 나?
스테이크 먹고 와인을 먹으니까 입안에 정리가 싹 돼.
응.
바로 깔끔하게. <laughs> 야, 야, 너 그러다 취하겠어.
아,
여기다 박네 아주 그냥.
알코올을 다 빼가지고 포도 주스를 만들어야지 내.
야, 이거 호흡하네, 호흡 여기다가.
아이고.
아.